안녕하세요, 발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기사는 예전부터 최근까지 인터넷 대국으로 정말 많이 두었는데요. 당이페이 구단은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전성기가 지나가는 나이지만 꾸준하게 성적을 내며 세계 랭킹 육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탁월한 균형 감각과 깊은 수읽기가 일품인 기사로 신진서 구단도 당이페이 구단의 기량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대국은 신진서 구단이 초반 포석 실패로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대마 올인 작전을 펼친 한판입니다. 과연 신진서 구단의 대마 올인 작전이 성공을 했을지 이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당이페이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당이페이 구단은 소목 소목 날일자로 굳혀두었고요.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날일자로 낮게 걸쳐 갑니다. 이 한 칸 높은 굳힘을 신진서 구단이 상당히 좋아하죠. 화점 배석에서 소목을 둔 다음에 한 칸 높은 굳힘을 신진서 구단이 상당히 즐겼습니다. 당이페이 구단 오 번 쪽을 띄워두자 신진서 구단은 자상기 쪽 날일자로 굳혀두면서 발빠르게 두어갑니다. 자, 당이페이 구단은 자하기 쪽 이곳을 붙여간 장면인데 지금 장면에서 백은 여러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실전처럼 위쪽에 젖힐 수도 있고 아래쪽을 젖혀갈 수도 있죠. 아래쪽을 젖힌다면은 가장 많이 쓰이는 진행이 끊어두고 이곳을 뻗는 진행입니다. 나간 다음에 막고 꼬부려 둔 다음에 그때 두 칸을 띄어가면서 정석 진행이죠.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 정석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가 네, 이렇게 되었을 때 일단 흑이 쭉쭉 나가는 자세가 백의 자본 쪽의 발전성, 이 발전성을 다 지우는 자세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뻗어갔을 때 흑의 우변 쪽의 모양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지금 배석에선 이 진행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위쪽, 위쪽에 젖히는 정석을 선택을 했고요. 아래쪽 젖혀가자 끊어두고 그 다음에 돌려쳐가면서 응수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위쪽을 끊어서 축으로 잡아도, 네, 지금 축이거든요. 축으로 잡더라도 오상기 쪽에 축머리를 쓰면서 충분히 둘 수가 있다는 수이죠. 네, 때리면은 그때 오상기 쪽을 연타해 가면서 흑의 빵 때리면 두텁긴 하지만 백도 오상기 쪽을 눌러갔기 때문에 불만이 없다는 수입니다. 네, 아래쪽, 네, 아래쪽에 밀어간다면 흑의 축으로 버틸 수 있지만 그때 백은 하나 붙여두고 또 한 칸을 띄어가면서 계속해서 축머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역시 백이 충분히 들 수가 있고요.
당이페이 구단도 일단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막아서 흑의 모양을 깔끔하게 정비해 두었죠. 네, 하나 밀면서 흐름을 탈 때 신진서 구단은 잡은 쪽으로 협공을 합니다. 아마도 신진서 구단은 지금 장면에서 뻗으면 흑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자상기 쪽을 뛰어왔을 때 이 흑의 자본 쪽의 모양을 높게 평가한 듯 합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협공을 하면서 자본 쪽을 차지해 두었고요. 흑도 단수치는 자세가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당이페이 구단도 전혀 불만이 없었죠. 어깨를 짚어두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뛰어가면서 백의 자본 쪽의 모양도 견제를 하고 흑의 우상귀 쪽과 우변 쪽의 모양도 자연스럽게 키워가고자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도 어깨를 짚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서로의 의도를 거슬러 가고 있습니다. 자, 당이페이 구단 우하귀 쪽 하나 붙여두고요. 그때 신진서 구단은 젖혀놓고 모자를 씌워가면서 우변 쪽을 눌러가기 시작합니다. 나를 자로 띄워두고 이곳을 슬슬 붙여가면서 우상귀 쪽의 어깨 지풍과 우변 쪽의 백돌을 연결하고자 하는 것이죠. 네, 이후 실전 보시면 밀고 당이페이 구단 두텁게 이어둡니다. 지금 장면에서 언뜻 보면 젖히는 수, 이 수가 강력해 보이는데 이곳을 둔다면 백이 호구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딱 호구를 친 다음에 끊어가면 단수를 쳤을 때 축을 피할 수 없어요. 네, 축으로 흑의 네 점을 잡을 수가 있고 그렇다고 이곳을 빠지자니 하나 찌르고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죠. 네, 지금도 때리면은 축으로 제압하고 이으면은 여기도 끊어두고 그 다음에 위쪽을 돌려쳐서 막았을 때 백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흑이 끊어간다면 끊어두고 이 백의 세 점은 버리겠다는 수이죠. 하나 뻗은 다음에 한 칸을 슬슬 뛰어간다면 흑의 우변 쪽의 모양은 깔끔하게 눌렸고 백은 중앙 쪽에서 두터운 모양을 챙기면서 자상귀 쪽의 흑의 두 점도 자연스럽게 압박이 가능합니다. 네, 이러한 수익이라고 신진서 구단은 우변 쪽을 눌러 갔던 것이고 그를 간파한 당이페이 구단도 하나 이어두면서 힘을 비축해 두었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상당히 재미난 수였는데 이곳에 철주를 내렸습니다. 지금 백이 이곳을 잇는다면은 젖히는 수가 신경에 쓰이고 반대쪽에 뻗는 것도 끊어가는 것이 신경에 쓰여서 신진서 구단은 이곳, 이곳을 뻗어 갔던 것이죠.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끊어간다면 한 칸을 띄어서 흑의 돌을 무겁게 만들겠다는 수이죠. 지금 치받으면 막아서 백의 두 점은 잡았지만 백의 중앙 쪽의 모양이 엄청나게 좋아지면서 이 두터움이 훨씬 더 좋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곳을 나가자니 백이 두 점머를 딱 때려간다면 흑의 모양이 좋지 않죠. 네, 백이 딱 이어간다면 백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고 반대쪽에 젖히는 것도 이 두 점 가볍게 보겠다는 수예요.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날일자를 씌워가면서 흑의 백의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슬슬 뛰어가면서 중앙 쪽에서의 주도권을 가지고 자상기 쪽에 흑의 두 점도 압박을 하겠다는 수익이었죠. 네, 신진서 구단의 지금의 이 철주는 양쪽을 지켜가는 아주 좋은 한 수였고요. 당이페이 구단은 백의 모양을 호시탐탐 노려가면서 상번 쪽을 띄워둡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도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실전 보시면 이곳을 딱 붙여서 백의 모양의 탄력이라는 것이 폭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그냥 받으면 그때 위쪽을 꾹꾹 눌러두고 그 다음에 막아간다면 이 붙인 교환이 있음으로써 백의 약점이 자연스럽게 지켜지고 이 상번 쪽도 끊어갈 수 있다는 수이죠. 자, 당이페이 구단도 그냥 뻗는 것은 당했으니까 이곳을 젖혀서 반발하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하나 돌려치고 막을 때 이곳에 끊어간 수, 이 수가 인공지능은 엄청난 실수였다고 합니다. 일단 실전을 보시면 하나 나가고 신진서 구단은 쭉쭉 밀어갑니다. 네, 이곳을 이은 다음에 하나 젖혀가면서 이 상번 쪽에서 살긴 사는데, 네, 상번 쪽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젖히면 이곳에 껴붙였을 때 살 수가 있습니다. 빠지는 것은 끊어가지고 끊고 돌려치면은 흑의 다섯 점을 잡을 수가 있고 흑의 위쪽에 있는다면 그때 넘어가면서 당장 붙이는 것은 끊는 수가 있어서 흑이 성립하지 않죠. 네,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 상황으로 이 구자에 두는 것도 막았을 때 백을 잡으러 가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끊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단수를 치고 끊었을 때 흑이 안 되죠. 하지만 흑이 이 장면에서 깔끔하게 위쪽을 잇고요. 끊어서 한 점을 잡더라도 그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흐름을 바꾼다면 지금의 진행은 백이 오상기 쪽에서 살긴 했지만 흑의 상번 쪽에서의 두터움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아래쪽에 끊어간 수로 그냥 단수 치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네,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두텁게 때려두고 이 끼어가는 약점이 생겼으니까 흑도 하나 지켜야 되는데 그때 막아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흐름을 탔다면 이 바둑 오히려 백이 한 집 반 정도 두터웠다고 합니다.
네, 실전의 신진서 구단이 이곳에 끊어간 수가 실수가 되면서 초반부터 당이페이 구단이 엄청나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하나 이어두고 젖히고 호구를 치면서 살긴 했지만 당이페이 구단이 딱 호구를 치니까 인공지능은 흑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고 해요. 네, 이곳을 지금 끊어가지고 부분적으로 붙이는 수가 강력한 수긴 한데 네, 수가 났죠. 아래쪽을 밀어도 끊고 나갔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막으면 막아서 이곳을 막으면 쭉쭉 밀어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흑은 있는 것이 정수인데 그때 막아서 우상귀 쪽을 깨면서 살긴 했지만 흑이 백의 세 점도 제압을 했고 이 상번 쪽을 먼저 두기 시작하면서 흑의 모양이 아주 두텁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지금 딱 나가니까 백 입장에선 이곳을 안 나갈 수가 없는데 그, 그때 흑이 슬슬 뻗어가니까 이 상번 쪽의 흑돌을 잡기도 애매하고요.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쭉쭉 밀어가지만 상번 쪽의 흑돌이 안 죽는다면은 흑이 쭉 중앙 쪽을 관통하면서 백의 우변 쪽도 약해지고 이 중앙 쪽에서 흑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신진서 구단의 흐름이 완전히 꼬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잡으러 간다면 이곳을 넘어가고 싶은 장면인데 흑이 반대쪽을 치받고요. 반대쪽을 치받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타고 나오면 백의 약점이 많이 노출되면서 흑을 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막아도 젖혀간다면 또 끊는 약점과 막는 수가 맛보기로 되는 것이죠. 네, 위쪽을 붙이는 것도 흑을 잡을 수 없습니다. 위쪽을 붙이면 하나 젖혀두고 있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네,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선수죠. 받아야 될 때 그때 반대쪽 하나 젖히고 빠져간다면 흑을 계속해서 잡으러 오기가 어렵습니다. 잡으러 간다면 밀고 빠져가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하나 이어두고 우상귀 쪽을 딱 막았을 때 우상귀 쪽의 백의 대마가 못 살아있는 상황으로 이제는 백이 곤란하죠. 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일단 중앙 쪽을 밀어가면서 흑의 상번 쪽을 압박을 하고자 했는데 이때 당이페이 구단 하나 젖혀두고 이어서 상번 쪽을 살아두니까 계속해서 당이페이 구단이 실속을 챙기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무리 신진서 구단이라도 이 바둑은 어려울 거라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흐름이 흑의 모양은 지금 다 사라져 있는 상황인데 백의 모양은 약점이 많아서 계속해서 당이페이 구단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여기도 나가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뻗어가니까 뭔가 흑의 수들은 딱딱 나오는데 그 딱딱 나오는 수들이 다 날카롭게 백의 급소를 때려가는 수들이어서 아무리 신진서 구단이라도 이 바둑은 어렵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은 대마 올인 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날일자를 교환해 두고 네, 이곳에 붙이는 것도 아주 좋은 수죠. 딱 이곳에 붙여서 치받는 것은 찌르고 찔렀을 때 백의 응수가 없고요. 네, 백도를 끊어갈 수가 있고 이곳에 막는 것도 붙였을 때 흑도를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찌르자니 양단수, 막자니 딱 돌려쳐 간다면 흑의 모양이 그림처럼 나갈 수가 있죠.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이 타이밍에 반대쪽을 쳤어요. 반대쪽을 쳐두고 그 다음에 두 점을 거북등 모양으로 잡으면서 좌하귀 쪽에 여섯 점, 이 여섯 점을 노려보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 이 진행은 신진서 구단이 오 번 쪽은 포기를 하고 좌하귀 쪽에 흑의 일곱 점, 일곱 점을 올인으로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었는데 지금도 인공지능은 흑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서 이 바둑의 형세가 흑이 열 집 반 정도 우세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신진서 구단 입장에선 일단 오 번 쪽에서 수를 내는 것은 녹록치가 않은 상황이고 이 중앙 거북등을 이용해서 좌하귀 쪽의 흑의 대마, 이 대마를 올인으로 잡으러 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부터 당이페이 구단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하나 입구자 나가고 그 다음에 젖혔어요. 지금 이 수는 백이 끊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곳을 찝으면은 나가는 것이 흑의 선수여서 단수를 친 다음에 꽉 이어가면서 탈출이 가능하다는 수익이죠. 그래서 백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두 칸을 뛰어가면서 뭔가 양쪽으로 바쁘게 스텝을 밟고 있는데 막상 신진서 구단이 다 맞고 깔끔하게 뻗어가니까 당이페이 구단의 등골이 오싹해지기 시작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곳에 빈 삼각을 두는 것이 냉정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집어서 잡으러 올 수는 없으니까요. 네, 이렇게 잡으러 오는 것은 흑 입장에서 thank you죠. 쭉쭉 밀어간다면 전혀 잡힐 돌이 아니고 백도 이 장면에서 하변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두 칸을 뛰어간다면 흑의 모양이 훨씬 더 탄력적인 모양으로 이 진행은 흑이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찝으면 단수만 치고 찔러 가더라도 탄력이 굉장히 좋죠. 하지만 실전 진행은 당이페이 구단이 바쁘게는 두어가고 있는데 안형적인 면에서 아까보다 좋은 선택이 아니었죠. 호구를 치고 당이페이 구단 이곳을 밀어갔는데 여기서도 인공지능은 냉정하게 여기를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곳을 딱 두어야 이 백의 모양에도 급소 자리이고 흑의 모양이 확실한 한 집이 생기고요. 이 확실한 한 집을 가지고 자본 쪽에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집어간다면 단수를 치고 끊었을 때 백이 곤란하고요. 돌려친다면 나가서 위쪽을 막으면 그때 쭉쭉 뻗어가면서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죠.
네, 지금도 당이페이 구단이 이어가는 것이 좋은 선택이었는데 실전 보시면 반대쪽을 밀어가면서 더욱더 크게 살고자 했다가 신진서 구단의 올인 작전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뻗고 호구를 친 다음에 네, 지금은 얘기가 다릅니다. 지금은 이 좌변 쪽에서 악수 교환을 해서 이곳을 이었을 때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강력하다고 해요. 한 칸을 딱 뛰어서 끊어 가더라도 돌려치고 이어가면서 흑을 공격할 수가 있고, 찔렀을 때도 막상 한 칸을 뛰어가면 위쪽에 거북등 모양이 두터움을 발휘하면서 뻗고 막았을 때 흑의 대마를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당이페이 구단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그냥 한 집을 두어 간 수, 이 수가 당이페이 구단의 첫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여기서도 흑은 먼저 끊는 게 좋았다고 해요. 먼저 끊어두고 백이 받으면 그때 한 집, 네, 이렇게 두었다면 찝을 수가 없거든요. 찝어도 돌려치면 백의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한 점을 때리는 것은 그때 이어간다면 흑이 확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죠. 네, 위쪽에서의 반집과 좌변 쪽에서의 반집이 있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으러 간다면 이 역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당이페이 구단 하나 끊어두고 이곳에 한 집을 내었다면 그래도 이 바둑 당이페이 구단이 유력했는데 실전 보시면 그냥 한 집을 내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하나 찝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찝어 가니까 이 좌하귀 쪽에 흑의 대마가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마 당이페이 구단은 이 정도까지 둘 줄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를 찝고 이렇게 찝어가는 모양 자체가 백의 자충이기도 하고 악수성의 모양이어서 설마 이것을 두겠어 하는 마음이었을 듯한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미 삼십 수 전부터 좌하귀 쪽의 대마를 올인으로 잡으러 가고 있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이곳에 붙였을 때도 나가고 때려가면서 일단 한 집 모양이 안 나옵니다. 이런데 교환이 있어도 안쪽에서 한 집이 안 나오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여기를 나가자니 한 칸을 뛰면 몇 발자국 못 나가요. 이런데 붙여도 쭉 뻗고 막으면 나갈 수가 없고, 한 칸을 붙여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역시 이곳을 딱 뛰어갔을 때 나갈 곳이 없죠. 막으면 안 되고 호구를 치더라도 흑이 막고 끊어 간다면 흑이 곤란합니다. 네, 이런데 수읽기가 좀 있는데 인공지능 수읽기를 따라가 본다면 막는 것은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기가 막혀요. 네, 한 칸을 딱 뛰어가면 찔르면 넘어가서 흑의 네 점을 오히려 잡을 수가 있고요. 뻗을 때 붙여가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고, 한 칸을 뛰어간다면 나와서 끊었을 때 이 역시 흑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으면은 아래쪽에 딱 뒷공배를 메워간다면 이 수읽기가 흑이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아, 당이페이 구단의 대마가 죽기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당이페이 구단도 부분적으로 좋은 수를 발견하면서 뭔가 중앙 쪽에서 또 사건이 펼쳐지는데 쭉 밀어두고 나와서 끊어가면서 당이페이 구단 마지막으로 승부수를 띄어가 봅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딱 막으면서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딱 막으면서 이 흑의 대마에 사형 선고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 이 수읽기가 또 엄청난 수읽기가 숨어 있는데 지금 흑이 입구자를 둔다면 호구를 쳐요. 당장 끊는 것은 넘어가서 안 되니까 흑은 뻗어가면서 버티는 것이 그럴싸해 보이는데 이때 날일자의 수가 아주 기가 막힌 한 수라고 합니다. 날일자를 딱 두면은 하나 입구자를 붙여두면은 끊었을 때 끊어가지고 흑의 다섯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네, 지금 돌려쳐도 쭉 넘어간다면 잡을 수가 있고 흑도 이 장면에서 최강의 버팀은 그냥 끊어가는 것이 최강의 버팀인데 이때 하나 붙이고 찔러 갔을 때 꽉 이어간다면 이 수상전이 흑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이런데 젖혀도 빠져놓고 그 다음에 쏙 뻗어간다면 이 수상전은 흑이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막아놓고 그 다음에 딱 집어간다면 백의 한 수 차이로 흑의 대마를 박살을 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날일자, 날일자를 띄어서 버텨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죠. 딱 붙여두고 이곳을 또 끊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되면서 당이페이 구단 시간 연장책을 쓰면서 하번 쪽에서 수읽기를 밟아가 보지만 맞고 나서 단수 입구자를 띄어가는 수가 딱 결정타가 되면서 자기 쪽에 흑의 대마가 박살이 났습니다. 네, 지금 잡혔죠. 이게 막아놓고 뒷공배를 술 메워도 이어간다면 한 집은 만들 수 있지만 딱 붙여가면서 자본 쪽의 집을 없앨 수 있고요. 네, 지금 위쪽에 두 군데가 다 옥집이어서 한 칸을 띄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추공을 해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를 딱 띄어간다면 백의 모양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집어도 있고 살았고 이곳을 이곳을 잇는다면 빠져서 역시 살 수가 있는 상황으로 당이페이 구단의 자하기 쪽의 대마가 모조리 잡히면서 신진서 구단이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사실상 패배 직전에 몰렸던 바둑을 중앙쪽에서 거북등 모양을 만들고 흑의 자하기 쪽의 대마를 올인으로 잡으러 갔고요. 그 올인 작전에 당이페이 구단이 흔들리면서 계속해서 실수가 등장합니다. 이후에는 하반 쪽에서 신진서 구단이 멋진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대마 올인 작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저희 바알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는 바알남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